경주 APEC이 왜 지금 금값을 뒤흔들까? 단순한 회의가 아니라 신호등 같아진 무대다. 미중 무역 전선 희토류 카드. APEC 직전 중국이 희토류 수출 규제를 확대하자 무역 긴장이 고조되었고, 이러한 긴장은 시장의 안전자산 선호 심리를 자극한다. 트럼프 대통령이 APEC 정상회의 취소 가능성을 언급하며 무역전쟁 리스크가 다시 부각됨. 금리 기대 변화, 달러 약세 압력. 무역 긴장과 경기 둔화 우려가 커지면 중앙은행은 금리 인하 가능성을 고민하게 된다. 이건 금 보유의 기회비용을 낮춰 금 매력을 높인다. 달러가 약해지면 금은 상대적으로 더 유리해진다. 전 세계 불확실성, 안전자산 수요 급증, 지정학 리스크, 인플레이션 압박, 글로벌 경기 약세 등 복합적 요인들이 결합해서 금을 피난처로 본다. 실제 2025년 들어 금값은 사상 최고치를 연이어 돌파하며 기록 갱신 중. 이렇게 경주 APEC 압박, 무역 리스크, 금리 기대 조정, 글로벌 불안, 이 모든 요소가 시장 심리, 금 수요 증가, 금값 상승 흐름을 만든다. 실제로 금은 2025년 들어 54% 이상 급등했고 온스당 달러 4,200을 돌파했어요. APEC 회담 전후로 긴장감이 고조되면 금값은 더 급등할 여지를 가진 채 열려 있어요. 결국 우리는 이렇게 연결된 흐름을 본 거예요. 경주 APEC 무역 정책 리스크 기대 변화, 안전자산 선호, 금값의 신호등 점등. 앞으로 APEC 단어가 나올 때마다 금 시세도 같이 눈여겨봐야 해요. 그 회담의 말들이 금값의 메시지가 될 수 있거든요.